누나, 누나 무서워.
괜찮아. 괜찮다니까. 세주야, 우리 이 기회를 놓치면 완전히 끝장이야. 도망 못 쳐.
무서워.
표정에 이렇게 <laughs> 도망친다 한다. 싸다가 벌써 몇 시간?
액션!
이때쯤이면 아빠가 올 줄 알았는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저기까지만 나가면 군인, 경찰, 의사 선생님 일일구 구조대가 와서 우리 구해줄 거야.
아, 무서워. 누나도 무섭잖아. 누나, 무서우면 가지마, 누나. 누나, 가지마.